휴학을 할 수 있는 데까지 다 했습니다. 사람들이 막 몇 학번이에요? 막 이렇게.
그러면 수근수근 저 언니는 여기 왜 있지?
그때 받았던 모든 스토리는 여러분의 자기소개서가 될 것입니다.
아, 끝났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행복한 삶의 필수 조건이죠. 건강한 마음에 대해 연구하는 트로스트 언니 어진입니다. 네, 한솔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어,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제가 졸업까지 무려 구 년이 걸렸다고 <laughs> 연예인도 아니고 대학 졸업에 구 년이 걸린 어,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그 중에서도 좀 휴학, 반복된 휴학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얘기해보려고 해요.
그럼 제가 먼저 좀 몇 개 여쭤볼 게 있는데 휴학을 엄청 많이 하셨잖아요.
네. 네네.
도대체 휴학을 그러면 얼마나 <laughs> 많이 하신 것인지.
제가 진짜로 휴학을 더 하기 위해서는 저한테 남은 선택지가 임신을 하는 것밖에 없었어요.
그러면 그렇게 휴학을 많이 하셨던 이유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좀 크게 어떤 이유들이 있으셨을까요?
음. 음. 제가 휴학을 왜 했는지에 대해서 좀 크게 두 갈래로 나눠봤는데, 제가 일 학년 일 학기 때 학사 경고를 받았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대학 신입생 때에는 아직 그 십 대 때 해결하지 못한 우울감이 남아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
지금 생각해보니. 네. 그래서 제가 삼, 사 학년 때 그러면 이런 우울감을 그래도 어느 정도 좀 괜찮아지고 나서 어, 그러니까 다른 종류의 휴학들도 많이 했는데 이거는 삶의 방향을 좀 잘 못 잡아서 불안감은 되게 드는데 뭐를 해야 될지 몰라서 휴학한 케이스.
어,
<laughs> 이거는 뭐 우울이나 그런 거랑 상관없어.
그치.
나, 나 누구나 하는 고민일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요.
음.
근데 그렇게 휴학을 많이 하셨으면은 나중에 아까 말씀하셨지만 정말 뒷감당하기도 어려웠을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 사실 뒷감당할 게 많았죠. 왜냐면 학사 계획이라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니고 그, 그 뭐 일 학기에만 열리는 수업이라는 게 있고 뭐 그런 게 또 있잖아요.
그치.
그래서 제가 나중에 심지어 창업하고서 그 아침에 계절학기 들으러 오전에 학교 가고 그리고 오후에 출근해서 밤까지 일하고 그렇게 했었어요.
<gasps>
계절학기를 갔는데 정말 이 수업을 따라가지 못해서 계절학기를 들은, 듣는 아주 어린 친구들, 막 스무 살, <laughs> 스물한 살 이런 친구들의 스물여덟 살짜리 <laughs> 아이고, 스물여덟 살짜리 막 사회에 찌든, 어제까지 야근했어.
아, 너무 웃겨.
찌든 직장인이 와가지고 오늘도 출근하러 가야 돼.
오늘도 출근하러 가야 돼.
맞아.
조장한다고 그러면.
교장한다고. 그러면 사람들이 막 몇 학번이에요? 막 이렇게.
그러면 수근수근 저 언니는 여기 왜 있지?
그리고 출석에서 제가 제일 먼저 불렸어요. 그러니까 <laughs> 뭔지 알죠?
<laughs> 뭔지 알아.
학번 순으로 불리니까 아침에 가는데 절대 일 분도 늦어서는 안 돼.
그렇지.
왜냐면 일 번이니까 출석이.
그렇지.
감당하는데 많이 힘들었어요. 졸업을 한 게 기적이라고 사람들이 그랬어요.
그러면은 어쨌든 이렇게 뒷감당을 하면서 휴학을 많이 하셨는데, 근데 휴학했던 것들이 좀 다 도움이 됐는지.
음. 음. 근데 저는 자랑스러워요. 이렇게 말하는 게 사실은 그 대학교 졸업하는데 구 년 걸렸다, 뭐 이런 프로 휴학러다 이렇게 여기 유튜브까지 찍으면서 자랑하는 이유는 그 정도로 내가 방황이 깊었고, 그리고 거기 그걸 마무리 짓기 위해서 애썼고, <laughs> 근데 그렇게까지 힘들게 다닐 필요가 있었을까, 그런 후회는 좀 있죠.
아,
너무 방황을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저는 나중에 그때 심리상담 받지 않은 걸 굉장히 많이 후회했어요. 왜냐면 제가 지금 두 개로 휴학의 그 이유를 나눠서 설명을 했는데, 하나 우울감이랑 무기력감은 당연히 심리상담을 받았으면 훨씬 단축되었을 거고, 두 번째 이유도 마찬가지예요.
이유를. 그쵸. 근데 약간 첫 번째 이유는 사실 상담이 당연히 도움이 되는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, 두 번째 이유도 상담이 도움이 되나라고 생각을 좀 많이 하실 것 같아요.
음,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 문제는 심리상담으로 해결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
음, 그쵸.
음,
왜냐면은 그 상담 선생님이 내 전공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도 아니고, 뭐,
음, 이 업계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도 아니고.
그쵸.
그래서, 어, 왜 상담을 받으라는 건지 잘 이해를 못하고는 하는데, 저는 상담을 받는 과정에서 저를 정말 많이 알았거든요.
음,
음, 상담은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는 이 현실적인 고민이 피상적인 이 문제 자체에 있는 거를 심리상담에서 다룬다는 게 아니고, 이 아래에 있는 나의 감정을 봐요.
음,
음, 이 상황이 있으면 이 아래에 있는 나의 감정을.
음, 어,
그러니까 저를 예로 들면은 저는 계속 뭐 그 로스쿨 동아리 같은 걸 했었고, 법학과 없어지고 뭐 이런 어떤 혼돈의 과정 속에서도 휴학을 계속하는 과정 속에서도 계속 로스쿨을 결국엔 가야 되나? 그 생각을 진짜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.
음,
그런데 제가 상담을 받으면서 알게 된 것은, 저는 로스쿨을 가고 싶고 변호사가 되고 싶고 한 게 아니고 그게 아빠의 꿈이었거든요. 네.
아,
상담을 통해서 아, 내가 여기에 대한 반발심도 상당히 있다는 걸 알았고, 음, 그리고 사실은 그거 말고 한 번도 부모님한테 어, 이러이러한 직업이 있다더라 세상에 뭐 그런 교육을 받아보지 못해서 세상으로 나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 컸던 거예요.
어, 어,
그러니까 자꾸 공무원 시험 쪽으로 눈을 돌린다든지, 어, 그렇게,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현실적인 고민들이 되게 뭐 내가 합리적으로 비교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심리적인 문제가 많아요.
음,
그러다 보니까 제가 심리상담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. 음, 그거를 전문가랑 같이 파헤치다 보면 훨씬 이 껍질이 딱 벗겨지면서 아, 이게 날 것이 드러나니까.
음, 그치. 음,
그리고 어, 상담을 받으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또 자신감을 갖게 되는 과정이거든요. 삶에 대해서.
음,
그러니까 자꾸 내가 못하는 것만 생각을 하잖아요. 취준할 때나 삶에 방황할 때나 그러면은 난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는데 어떻게 사냐 막 이런 생각하고 그러는데, 상담이라는 건 내 안에 있는 긍정적인 자원을 찾아내는 역할을 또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때 들었던 것은 어진 씨는 이런 자원이 있기 때문에 그게 꼭 이 길로 풀리지 않더라도 다른 길을 선택하시더라도 잘 하실 수 있어요.
음,
그렇게 말하는 게 내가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그냥 아, 너 잘할 수 있어 이렇게 하면은 와닿지 않는데, 내가 이미 상담을 통해서 나를 잘 알게 되었잖아요.
그치.
어, 그러면 내 안에 진짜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.
음, 아, 내가 내 스스로를 아니까 내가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나는 앞으로도 잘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약간 자기에 대한 확신이 생기는 거구나.
아니까. 음. 확신이 생기는 거죠. 아! 꿀팁! 상담의 꿀 효능! 말해주고 싶어.
갑자기.
<laughs> 갑자기 너무 이렇게 얘기하니까 갑자기 딱 생각이 드는 게, 그때 받았던 상담의 모든 스토리는 여러분의 자기소개서가 될 것입니다.
아, 끝났다. <laughs>
아, 제가 그래서 휴학하는 친구들한테 진짜 너 아무런 고민 없어도 그냥 지금 인생이 너무 재밌어도 심리상담 한번 받아봐. 그냥 너를 탐색하는 여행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받아봐.
어,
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. 자소서 쓸 때 보면 사람들이 엄청 헤매. 내가 뭐 했지? 나 무슨 사람이지? 뭐.
그치, 그치.
그래서 막 피상적인 얘기들 쓴다고 저는 열정과 뭐 귀사에 입사하면 뭐 <laughs> 열심히 할 것을 약속합니다. 막 이렇게 쓰는데 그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아주 구체적인 스토리를 탐색하는 과정이거든요.
어,
자소서 때 돼서 컨설팅 받지 마시고요. 심리, 휴학했을 때 시간 날 때 심리상담으로 한번 자기 이렇게 한번 쭉 해보고 스토리 확 가진 다음에 그 다음에 자소서는 양식에 맞춰서 쓰면 되지.
어, 이미 있으니까. 나에 대한 정리는 다 돼 있으니까.
있으니까. 되어 있으니까.
오, 진짜 꿀팁이네요.
네. 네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휴학을 하시는 분들 마음속에 있는 불안이라는 어떤 이유의 불안이든지 간에 그 불안이라는 것을 상담을 통해서 조금 그 시간을 단축시키고 그 고통을 줄이고 그러는 효과가 있으니까 음, 제가 프로 휴학러로서 음, 그냥 좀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. 네, 오늘은 어, 제가 많이 휴학을 해봤던 경험을 통해서 아쉬웠던 거, 그 당시 마음 뭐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서 지금 휴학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을 다뤄봤는데요. 어떤 이유로든지 지금 불안감이나 뭐 사회, 삶에 대한 방황, 뭐 진로에 대한 고민 같은 걸로 휴학을 고민하고 계신 대학생분들 이 영상 보시고 꼭 상담 꼭 한번 받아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제가 지금 대학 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휴학 말고도 대학 생활 중에, 어, 뭐 궁금했던 거, 음, 우울감을 가지면서 살아가는 대학 생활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
그러면 오늘도 <laughs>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